참치 중뱃살입니다. 자연산 광어입니다. 지금 드린 건 조개다시에다가 게살을 좀 풀었고요. 게살 스프에 위에다가 이제 복이리를 구워가지고 좀 올려드렸는데, 복이리는 젓가락으로 살짝 후라이 치신 다음에 스푼으로 드시면 돼요. 피조개입니다.
캐나다 사람입니다.
너무 귀여운 거야.
참치 등살입니다.
난 디자인 보고 그 병아리 그 디자인 보고
황돔 새끼입니다.
밥을 안
황돔 새끼입니다.
너무
청어입니다.
밥을 안 먹고 그냥 이 사람들이 출퇴근하는 알지? 그러니까 뭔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안 하고 하는데 약간 좀 약간 음식 안 이렇게 딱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돈 봤거든 한번.
고지를 받은 거잖아요.
그
그래서 좋아했잖아. 공장들이 내가 돈 잘 주니까 그래 좋아하다고. 그래서 우리한테 좋은 단가를 물건 이런 거 챙겨서 주면 안 되냐고. 거의 물건이 안 나가는 거야. 돈을 달래. 나갈 거니까. 뭘 썼어? 저 매너. 그리고 그 한창 호텔 롯데 신사
전갱입니다.
한창 싸울 때 쫙 바뀌었어요. 아, 이게 내가 오늘 좀 지나고 나서 그래서 마음을 먹었어요. 가격을 안 깎으면 내가 비싸게 팔아야겠다. 100원 안 깎고 100원 더 받은 게 없는 거니까. 그게 더 편하더라고. 소비자 앞에 받는 게.
칼집을 일부러 안 넣었어요.
최저가 이런 거 만들 필요도 없고.
드셔보세요.
덜 팔고 더 비싸게 팔고. 다 그런 거 같아요. 내 거 다 내고. 리스크 때문에 최저가 이런 거 만들 필요도 없고.
칼집을 일부러 안 넣었어요.
덜 팔고 더 비싸게 팔고. 다 그런 거 같아요. 내 거 다 내고. 리스크 때문에
전갱입니다.
오피스도 필요 없고 고정비가 없대요. 그래서 300 정도 되니까 고정비. 그런 걸 해야 돼요. 아, 내 아픈 거야. 난 뭘 해줘. 원래 뭐 근데 아임다이커 그런 온라인 나와가지고 촬영 1년 만에 1년도 안 됐다. 9개월 됐다. 아니 그런 거 아니야. 9개월 그냥 3만 원.
아니 그러면 진짜